안녕하세요, 아이언맘입니다. 오늘 하루 딱 한 동작은 원암 덤벨 로우라는 동작을 준비해봤어요. 우리 등 근육이 강해지면 우리의 굽은 어깨가 펴지고 그리고 허리 통증도 줄어들 수 있어요. 그러면 원암 덤벨 로우 이십 개씩 총 다섯 세트 백 개 지금 바로 진행해 볼게요. 저는 벤치를 준비했는데 벤치가 없으신 분들 의자나 테이블을 잡고 진행하셔도 괜찮아요. 자, 먼저 손을 테이블이나 의자 위에 올려주시고 같은 쪽 발은 앞에 반대쪽 발은 뒤로 놔줄 거예요. 그리고 뒤쪽 발 무릎은 살짝 굽혀주시고 우리 몸의 무게중심은 뒤쪽 발에 실어줄 거예요. 오늘 사 킬로그램 덤벨을 준비했거든요. 등 운동을 할 때에는 어느 정도 무게가 있는 걸 들어주셔야 자극을 느끼기 훨씬 좋아요. 자, 먼저 덤벨 잡은 팔은 최대한 옆구리에 밀착해서 등 뒤로 당겨줄 거예요. 등 뒤로 당겨줬다가 천천히 버티면서 내려옵니다. 팔꿈치 위치 굉장히 중요해요. 팔꿈치가 최대한 옆구리에 밀착해서 스치듯이 지나가야 돼요. 놔줄 때에도 확 내려가는 게 아니라 최대한 내가 아, 버티면서 놔주지 않을 거야, 놔주지 않을 거야 라는 느낌으로 놔주셔야 돼요.
I feel cold and heartless. I've run myself thin. Like a distant star, have you traveled far? I miss you in my arms.
고개도 너무 떨어지면 등이 말릴 수 있으니까 살짝 척추랑 일직선 만들어서 진행해 주세요.
City streets, it's getting easier with love. Though you're the beat of my aching heart.
등 뒤에서 날개뼈가 서로 모이는 느낌에 집중을 해보세요. 자, 이제 팔 바꿔서 진행해 볼게요. 손 테이블 위에 짚어주시고 같은 쪽 발은 앞에, 반대쪽 발은 뒤쪽에. 무릎 살짝 굽혀주시고 뒤쪽 발에 무게중심 실어주는 거예요. 덤벨이 옆구리를 스쳐서 등 뒤쪽으로 당겨줘요. 옆구리를 스쳐서 등 뒤로. 이때 좋은 방법은 여러분의 겨드랑이에 삶은 고구마가 하나 껴있다고 상상해 보는 거예요. 그 삶은 고구마를 꾹 으깼다가 천천히 보내주세요. 나는 오늘 이 고구마를 최대한 꾹 으깰 거야.
My aching heart.
가슴은 계속 활짝 열어주세요.
The world is apart. I'll be rooting for you.
가슴이 활짝 열어준다는 게 어떤 의미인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우리 어깨가 서로 멀어진다. 서로 어깨가 멀어져서 활짝 펴진다는 느낌을 생각해 주시면 될 거예요. 우, 벌써 한 세트 끝났어요. 뭔가 등은 되게 좀 잘 먹는 느낌이 나면 기분이 진짜 좋거든요. 도대체 어떤 느낌인지 잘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특히 초보자들 중에. 천천히 따라 하시다 보면 분명히 감이 잡히는 날이 옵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 두 번째 세트 또 시작해 볼게요. 가볼게요. 팔꿈치가 옆구리를 스쳐서 등 뒤로 가요. 이때 호흡 같이 해볼게요. 팔꿈치가 등 뒤로 당겨지면서 호흡 후 내뱉고, 그 다음에 팔, 덤벨이 바닥 향해 내려가면서 숨을 들이마셔요. 들이마시고 들이마시고. 계속해서 시선 떨어지지 않게, 등 말리지 않게 주의해주세요. 그러려면 이 테이블 위에 있는 손도 덤벨을 등 뒤로 당길 때 한번 꾹 눌러주면 좋아요. 팔꿈치를 등 뒤로 당겨주면서 호흡을 후 내뱉으면 우리 등의 자극을 더 잘 느낄 수 있어요. 자, 반대편 가볼게요. 뒤쪽 발에 무릎 살짝 구부리고 무게중심 실어주시고 시작해볼게요. 이때 덤벨 잡은 손 너무 꽉 잡지 마세요. 너무 꽉 잡으면은 오히려 그 힘에 뺏겨서 등으로 자극이 잘 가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덤벨 잡은 손 약간 이렇게 헐렁헐렁하게 살짝만 잡아주시고, 그보다는 팔꿈치에 신경 써서 팔꿈치가 옆구리를 스쳐서 등 뒤로 가는 느낌에 더 집중해주세요. 호흡은 당기면서 후.
Are you happier? My aching heart. Though our world is apart, I'll be rooting for you. Though our world is apart, I'll be rooting for you.
와, 벌써 두 번째 세트까지 끝났어요. 뭔가 등이 뻐근한 느낌이 들고 있다면 굉장히 잘 따라오고 계신 거예요. 등 근육 운동은 진짜 꾸준히 육 개월 이상 해주면 살이 정리되면서 어느 정도 등이 탄탄해진 게 보이거든요. 자, 그러면 세 번째 라운드 가볼게요. 자, 고!
Happier now, love. Still wander the city streets.
후. 발꿈치가 옆구리를 스쳐 지나가야 된다고 했어요. 그러려면 우리가 같이 상상을 해보는 거예요. 내 겨드랑이에 삶은 고구마가 껴있어요.
The darkness
그 고구마를 꾹 으깰 거예요.
begins. I feel cold and heartless. I've run myself thin. Like the distant star, have you traveled far? I miss you in my arms. You're like my lucky charm. Are you happy?
고개는 척추와 일직선 만들어서 유지해주세요. 시선 떨어지면 허리도 같이 말리기 때문에 시선 방향도 굉장히 중요해요.
Though you're the beat of my aching heart.
덤벨을 등 뒤로 당겼을 때 날개뼈가 모이는 느낌에 집중. 자, 이제 반대편 가볼게요.
I'm about to ask how you've been. My bed's huge, my roof's low. The walls are caving in. Like the distant star, have you traveled far? I miss you in my arms. You're like my lucky charm. Are you happier now, love? Still wander the city streets. It's getting easier with love.
겨드랑이에 삶은 고구마를 으깨자. 당기면서 후.
Heart, though our world is apart, I'll be rooting for you. Though our world is apart.
으, 하, 진짜 등이 완전 뻐근한 느낌이 드는데요. 벌써 세 세트나 끝났어요, 여러분. 어때요? 등이 좀 달라졌나요? 처음 시작할 때보다? 잠시 쉬었다가 네 번째 세트 가볼게요. 가볼게요.
Are you happier now, love? Still under the city streets. It's getting easier.
근데 원암 덤벨 로우 할 때 특히 많이 나오는 질문이, 아, 저는 등 느낌이 오는지 모르겠고 팔만 너무 아픈 것 같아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팔의 위치가 틀리지 않았는지 반드시 점검을 해봐야 돼요. 팔꿈치 위치가 이렇게 나간다든지, 뭐 이거는 제가 좀 과장되게 보여드렸지만 팔꿈치 위치가 옆구리를 바로 스쳐 지나가는 게 아니라 떨어져 있다면 제대로 등에 자극이 안 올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팔꿈치가 옆구리를 스쳐서 등 뒤로 가줘야 돼요. 이걸 꼭 신경 써서 운동을 진행해 주세요. 팔꿈치가 반드시 옆구리를 스쳐서 등 뒤로, 그리고 날개뼈가 서로 딱 모여지는 느낌에 집중하면서 운동을 해보세요.
Are you happier? My aching heart. I see you in my dreams. I'm about to ask how you've been. My bed's huge, my roof's low,
자, 이번에 팔 바꿔서 가볼게요.
are caving in. Like a distant star, have you traveled far? I miss you in my arms. You're like my lucky charm. Are you happier now, love? Still under the city streets. It's getting easier with
최대한 수축했다가 멀리 보내주고, 최대한 수축했다가 멀리 보내주고. 덤벨의 동선을 길게 길게 써주세요.
World is apart. I'll be rooting for you. Though our world is apart, I'll be rooting for you.
으, 힘들어. 아, 이제 마지막 세트밖에 안 남았어요, 여러분. 잠시 스트레칭 좀 해주고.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세트 들어가 볼게요. 끝까지 힘내서 따라와 주세요. 가볼게요.
Happier now, love. Still wander the city streets. It's getting easier with
여러분 이제 동작 충분히 익히셨으니까 자신감 있게 호흡 후 내뱉으면서 당겨주시고
the darkness. A new day begins. I feel cold and heartless. I've run myself thin. Like the distant star, have you traveled far? I miss you in my arms. You're like my lucky charm. Are you happier now, love? Still wander the city streets. It's getting easier with
덤벨을 당기면서 이 벤치에 있는 손도 같이 함께 밀어내주세요. 자, 이제 반대 가보겠습니다. 오, 마지막.
I see you in my dreams.
발꿈치가 옆구리를 스쳐서 등 뒤로 꾹.
My bed's huge, my roof's low. The walls are caving in. Like a distant star, have you traveled far? I miss you in my arms. You're like my lucky charm. Are you happier now?
여러분, 이 원암 덤벨 로우 동작을 하면서 아, 난 도저히 감을 잡기 힘들어요. 아니면 어디가 다른 부분이 더 아픈 것 같아요. 이런 질문이 있으시면 댓글창에 언제든지 남겨주세요. 제가 보는 즉시 댓글 꼭 달아드릴게요. 으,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다 끝났어요. 오늘도 건강 저금 완료! 오늘도 정말 너무 수고 많으셨어요. 오늘 여러분이 운동을 제대로 해주셨다면 분명 여러분의 뒤태가 조금은 더 살아났을 거예요. 내일 또 더 멋진 라인 만드는 운동으로 돌아올게요. 내일까지 안녕!